전공 시작 5분 전. 도복 아직도 안 입었어. 도복 빨리 입어. 도복 빨리 입어. 도복 빨리 입어.
어, 진짜 왕 떨어지는 찍으면 안 된다고.
도복 빨리 입어. 다치셨나요?
끄유하다가.
아니요? 술이 안 깬 상태로 걷다가 넘어졌어요.
야, 나 정도 간다.
지승은 씨?
야, 야,
안 돼요.
오늘 가서 유튜브
아니, 아니, 아니.
안 돼.
찍을게.
우리 입시해야 돼가지고 관장님 개 예민하단 말이야.
그냥 갈게. 그냥 갈게.
정도유도 만관부
나 예민한 사람 좋아하니까 갈게.
와. 이지랄.
오늘 사랑이 개쌈 예민했어가지고 오늘 좀 괜찮았어.
아침에 전화 다섯 번 함.
개레전드.
언제 오냐고. 야, 교수님 오셨다.
진짜로?
아니, 구라임.
아, 씨발, 뭐 인도 사람 같아.
자극적인 컨텐츠를 원해?
아니, 우리 컨텐츠 있어. 사, 앞자리 바꾸고 오디션 보러 가기.
인정. 무슨 오디션인가요?
야.
우리 전국 노래자랑 나갈 거야. 힘, 힘드십니까? 죽을 것 같아요.
힘드세요 혹시?
아, 저, 아, 지금 괜찮으세요? 아니, 무슨 소리세요?
빨리 가래.
아, 가야 됩니까? 자, 화이팅!
화이팅! 아, 5시 보강.
음,
<laughs> 오늘 들었어.
빵꾸 뚫렸어요.
오늘
멋지다, 멋지다. 아, 5시까지 공강이야. 지금 12시인데. 야, 5시간 공강이다.
이야.
아, 말도 안 돼. 예진 수학 가면 난 뭐해?
아니, 나 보건소 가야 되는데.
아, 우리 보강 어떡해. <laughs> 너 자세 개웃김. 아까 알려준 밭다리 같아. 어?
화장실 간 다음에.
야, 다이어트 한다면서 마라탕이 그렇게 쉽게 흔들리면 어떡해. 5시 보강 에바야. 밭다리 파열법.
하나, 둘, 셋.
수업 빼고 편백지 기? 기? 출석만 하고 기.
갈래 말래 갈래 말래 갈래 말래 갈래 말래.
갈래 말래, 갈래 말래.
애매하긴 해.
아, 너 안 갈 거야?
나 도장 가야지.
어, 지금?
정도유도 화이팅! 이응덕이 이김.
원탑유도 화이팅!
내가 다 이김.
야, 민성아, 너 체육관 어디야?
인정이긴 해.
난 소속이 없어.
체육관 어딘데?
문 잠갔어요. 갈게.
선생님이랑 눈 마주칠 뻔했어.
밥 먹으러 갈게.
아, 열어줘. 냠냠.
맛있나요?
이거 맛있습니다.
뭔데?
모르겠어. 근데 너가 아까 턱을 쳐가지고 턱이 너무 아파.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미.
진짜 맛있겠다. 사랑이 전화도 못 하셨는데.
색깔 야무지네. 야, 빵 보여줘, 빵.
안녕히 계세요.
미친 배혜진. 했지만, 19땡까지.
아니, 너 학교 들어갔을 때 몇 킬로였어?
응. 51!
우리가 만난 게 학기 중간이었다고?
만난 거 학기 중간이지?
어떻게 중간이야?
우리 학기 중간에 친해졌잖아. 학기 초였나? 너가 처음에 나랑 전공 같이 해서 자연수 같이 하고 그 밥 같이 먹으러 가자 했는데 내가 학생회 가야 된다고 깠잖아. <laughs> 그리고 그 다음에 바로 밥 같이 먹었잖아. 우리 두찜 먹었었잖아. 나 우리 살 빼야 되는데.
맞아, 무릎이 아파.
골프장 가. 2018번. 정 끝. 집 가자. 가자, 가자.
집 가자.
<laughs> 김희지 왜 이렇게 뿌듯한 표정이냐?
겁나 흘렸는데.
김희지 아까 한 거 해주면 안 돼, 교수님한테 한 거.
아,
아, 해줘, 해줘. 아, 하고 가.
하지마. 야, 재미없다. 끊어라. 아, 나 더럽게 재미없네.
어때, 전공?
대박. 나 은바지 하면서 아침에 추워서 기모리. 꺼져가지고 안 빌려줄 거야. 절대, 절대 안 빌려줘. 보여주지도 않아.
난 너보다 싸게 살 거야.
응, 아니야. 나 김희지한테 비싸게 살 거야. 열받게 하지 마. 이 새끼 뭐해?
<laughs>
이제 조용히 해. 나는 아프니까. 왜 아픈데? 목소리 크게 못 내니까. <laughs> 조용히. 이제 현금 보여줘봐. 가보자. 아니 눈을 빨리. 잘못했다 얘기해.
아, 나 숨이 다, 아, 나너 물 한 번. 야, 너가 찍어봐.
힘드세요?
네, 땀 봐요.
땀 체크할게요.
땀 체크!
땀 없어요. 땀 체크할게요. 더 열심히 하세요.
야, 봐봐, 봐봐, 봐봐.
언니, 언니 왜 이렇게 뽀송뽀송해?
네가 제일 뽀송뽀송해.
얘 이게 어떻게 뽀송뽀송해?
야, 개뽀송뽀송해.
언니 그 여드름 패치가 안 없어졌으면 뽀송뽀송한 거.
맞아. 야, 빨리, 빨리 옷 입자, 빨리 옷 입자, 빨리 나가자, 빨리 나가자, 빨리 나가자, 빨리. 어때? 구르기 어때? 그니까 구르기 개 잘하던데?
아, 최고예요, 최고.
아, 아, 수업 안 바꾼 거 후회하십니까?
바꿨어요.
아, 바꾼 거야?
예, 바꿨어요. 후회 중이에요, 지금.
가자, 가자.
왜 나 빼고 찍어?
찍자. 어, 영상 찍고 있었네.
찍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빨리, 야, 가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맛있게 먹을게.
잘 먹을게. 어, 어 김치는 안 냈는데?
아 뭐야 아, 다시 해야 되네.
둘이 다시 해.
아니 뭘 다시야 얘가 내야지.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야야 넌데?
야 진짜. 뭔데 뭔데?
야, 오늘은 넌가 뭔가.
열받아. 오늘 예은이 날인가 봐. 뭐 하는데?
어, 스무디 쏘기.
스무디. 너 스무디 공짜로 먹는 거야 오늘. 고마워. 음료가 다 안 나오지.
네.
키위 내가 먹을게.
예은아, 잘 먹을게.
잘 먹을게. 야, 잘 먹을게. 다음에 언니가 생각 생각해볼게.
계좌번호
계좌번 불러. 돈 빼가게.
356 147 50 7614.
진짜 모르네.
먹을게.
가자.
야 나와봐. 바로 보여줄게. 봤어?
봤어? 못.
베이비.
나 못 일어나겠어.
에바야.
발을 왜 뒤로 빼냐니까? 아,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와야지.
뒤로 뺐어?
어, 이렇게 했어.
언니가 그럼 받게 해주면 안 돼?
얘가 근데 낙법이 좀 무서워하는 거 같아. 근데 야 예은이 낙법이 존나 휘황찬란해.
아, 나 그냥
야 우리 지금 못 것 같아. 뭐야 이건?
이렇게 좀 더 뛰어서.
야 너네 너네 릴스에 올린다 못하면 제대로 하고 개오바야.
Good! 아, 잘 놓쳤어. 숨이 턱 막혀. 오.
됐다.